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일 학년도에 호서인재 전형으로 합격한 이 학번 임세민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십일 학년도 호서인재에 합격한 이 학번 신다은입니다.
호서인재 전형은 호서대학교의 대표적인 학생부 종합전형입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으로서 학생들의 미래 역량에 주목하는 전형입니다. 잠재력, 인성, 마지막으로 기초 역량을 주로 평가합니다. 잠재력에는 독서 활동과 세특, 그리고 인성에는 출결, 마지막으로 기초 학업 역량에는 교과 성적이 있습니다.
호서인재 전형 면접평가는 육십 퍼센트의 전공 적합성과 사십 퍼센트의 인성으로 평가됩니다. 그만큼 자신의 생기부의 내용에 대한 제대로 된 숙지와 올바른 면접 태도를 지녀야 합니다. 면접에서 하면 안 되는 태도를 소개하자면 너무 짧은 단답형으로 대답하거나 자신의 감정을 제대로 제어하지 못하고 울거나 화를 내는 태도는 피해야 합니다.
면접은 말로 누군가를 설득하고 제 자신을 어필하는 시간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평소 이러한 것에 자신이 있었던 저는 면접 전형이 저에게 있어서 유리한 전형이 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때문에 면접 전형을 선택하고 면접 전형으로 학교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자소서가 폐지된 상황에서 제가 입시에 유리한 상황은 면접이라고 생각했고, 교수님들에게 저의 생각을 제대로 어필하기 위해서는 면접 전형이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서 면접 전형을 선택했습니다. 저는 면접을 위해서 생기부에 형광펜을 들고 제가 지원한 과에 맞는 활동을 간추렸습니다. 또한 호서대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예비 면접 목록을 보고 친구들과 담임 선생님과 함께 면접을 준비했습니다.
저는 면접에서 떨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고삼 친구들과 담임 선생님과 함께 모의 면접을 많이 준비했고, 호서대 공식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교수님 사진을 보면서 면접을 준비하곤 했습니다.
저는 흰색 셔츠와 검은색 슬랙스 그리고 단정한 디자인의 니트 조끼를 입었었습니다.
저는 아이보리 가디건과 슬랙스를 입었는데요. 조금 야무지고 똑똑해 보이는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 안경을 착용했습니다.
면접이라고 너무 긴장하지 말고 교수님을 동네 아는 지인이라고 생각해서 수다 떠는 느낌으로 면접을 본다고 생각하세요. 그리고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질문들을 많이 활용해서 연습을 많이 해보는 게 저의 꿀팁 같습니다.
호서대 공식 홈페이지에서 호서대의 인재상이나 커리큘럼을 확인하면 면접을 좀 더 수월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내가 잘 알고 좋아하는 분야인 만큼 그 분야의 전문가들과 이야기를 한다면 좀 더 수월하게 면접을 진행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이 힘든 시기인 만큼 너무 스트레스 받지 않고 열심히 면접 준비에 임해서 후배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삼 년 동안 자신이 준비한 모든 것을 뽐내고 온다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화이팅 하세요! 하나, 둘, 셋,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어, 제가 면접을 보기 바로 직전에 총장님이 면접실에 들어가서 제가 면접을 볼 때 분위기가 많이 풀어지지 않았나 싶습니다. 총장님이 나오고 총장님과 악수를 한 덕분에 제가 호서대에 합격한 게 아닐까 싶습니다.
저는 그렇게 웃긴 에피소드는 아니지만 이제 면접이 끝나고 지친 몸을 끌고 나갔을 때 선배님께서 작은 쪽지에 편지를 써주셨던 게 있는데 그게 제일 기억에 남고, 그리고 엘리베이터에서 부총장님이랑 면접에 관한 내용을 나눴던 게 제일 기억에 남습니다.